Cause I know I'm cute.
자, 지금 보고 계시는 브랜드 시스막스입니다. 자, 시스막스는 자, 5080 시니어 여성들의 워너비 패션이고요. 화려한 컬러와 자수정, 디테일이 돋보이는 패션입니다. 자, 26년간 한결같이 사랑받는 브랜드 시스막스 94년에 론칭을 했다네요. 자, 나이를 먹어도 감각만큼은 늙지 않는다. 넉넉한 오버핏의 후드형 양가죽 트렌치 코트이고요. 자, 프린트의 지퍼와 자, 허리 라인에 자, 목선의 와이어가 있고요. 안색감이 그린을 포인트로 안정감을 살린 자켓입니다. 자, 예술적인 색감과 부드러운 소재로 실루엣이 살아있는 고급스러운 세련된 디자인 자켓입니다. 많으세요. 네. 자, 부드러운 체크 나염과 색감으로 젊은 감성을 살려주고요. 자, 원피스로도 입을 수가 있고요. 자켓으로도 입을 수가 있습니다. 자, 레이어드로 할 수 있는 디자인이라고 하네요. 하셨어요, 고객님. 자, 흑백 자가드 소재의 퍼프 소매 자켓입니다. 자, 이중 카라에 와이어를 넣어서 우아함을 살렸습니다. 자, 앞은 충분히 덮어서 기장이 여유롭습니다. 네. 자, 우아한 느낌의 숄칼라 양가죽 롱코트고요. 자, 여밈이 없는 오픈형의 여유 있는 실루엣의 멋스러운 양가죽 코트입니다. 자, 부드러운 터치의 소매로 착용감이 좋고요. 벨트로 허리 라인을
Lit up like a crystal ball, that's cool, baby, so is you, that's how I roll. If I'm shining, everybody gonna shine. I was born like this, don't even gotta try.
워킹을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자, 보라색 자켓으로 우리 고객님. 와, 멋있어요.
Blame it on my juice, blame it, blame it on my juice. No, I'm not a snack at all. Look, baby, I'm the whole damn meal. David, you ain't being slick. Don't dare try to cop a feel.
자, 지금 보고 계시는 브랜드 시스막스입니다. 와우, 이거 모피가 있어서 너무 멋있네. 와, 이거 정말 디자인이 와, 예술입니다. 상당할 것 같아요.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분위기가 더 달라졌어요, 우리 고객님. 스타일이 달라졌어요. 네, 와우, 좋습니다. 어우, 다른 분들 같아요. 우리 고객님들이 다른 분들 같아요. 어우, 멋있어요.
양가죽 자켓 멋있는데요. 와, 자, 올 가을 겨울에 진짜 이거 히트칠 것 같아요. 와우, 와우, 멋있어요. 자, 허리 라인을 강조했고, 와, 우리 고객님 직접 또 안감을 보여주시나요? 오, 자, 오픈하셨을 때 이 안감 보세요. 와, 다른데요. 자, 안감도 굉장히 디자인 다 보라색 레인, 후드 집업 자켓 너무 멋있어요. 와, 컬러가 너무 예술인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네, 좋아요. 자, 우리 고객님들이 지금 오늘 옷을, 아, 우리 마지막 고객님인가요? 아, 역시 고객님 멋있어요. 자, 이거 아무나 소화를 못하실 것 같은데 뭐 소화를 잘해주시네요, 의상을. 네, 자, 조심하시고. 자, 좀 가운데로. 네, 좋아요. 와우!
너무 매료되어 있어요. 색감이 너무 좋고 이뻐요.
네.
화려하면서도 좀 디자인이 독특하잖아요. 오늘 하시는 거 보셨죠? 네. 너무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런 디자인을 갖다 너무 좋아하시고.
시스막스 브랜드께 감사 인사드립니다.